여러분, 당뇨 진단받고 나서 과일 완전히 끊으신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그렇게 하시면 오히려 혈관이 더 빨리 망가질 수 있습니다. 저는 30년간 당 대사와 혈관 노화를 연구해온 박성우 박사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잘못 알고 계셨던 과일 상식 하나를 바로잡아 드리려 합니다. 한 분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박사님, 바나나 한 개 먹었는데 혈당이 200이 넘었어요. 이제 과일은 절대 안 먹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한 개가 아니라 세 개, 그것도 식후 바로 드셨던 거예요. 당연히 혈당이 폭등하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과일을 적으로 만드시는데요. 사실 문제는 과일 자체가 아니라 언제, 얼마나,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같은 사과를 먹어도 식후 바로 먹으면 혈당이 급등하지만 식사 후 2시간 뒤에 반 개만 천천히 먹으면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당뇨가 있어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과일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어떤 과일은 괜찮고 어떤 과일은 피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명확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특히 마지막에 말씀드릴 이 과일 한 가지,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시지만 사실은 가장 안전한 과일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타이밍과 섭취량을 놓치게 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가족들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공유하셨다면 댓글에 숫자 1 남겨주세요. 그 한 번의 클릭이 가족의 혈관을 지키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며칠 전 한 어르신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박사님, 딸이 사과를 깎아줬는데요. 한 조각 먹기도 겁이 났어요. 혈당이 확 올라갈까 봐요. 그분의 표정엔 두려움이 가득했습니다. 당뇨 진단을 받으신 분들 중엔 이렇게 과일 공포증처럼 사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과일만 보면 혈당계부터 꺼내시고 한 입 먹고 나서 불안해하시고 결국엔 아예 손도 안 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잠깐만요. 이 부분은 꼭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두려움이 오히려 혈관을 더 빠르게 망가뜨리는 첫 번째 이유가 되기 때문이에요. 과일을 완전히 끊으면 비타민과 식이섬유가 부족해져서 변비가 생기고 혈관 탄력이 떨어지고 면역력도 약해집니다. 당장의 혈당은 안정될지 몰라도 장기적으론 몸 전체가 무너지는 거예요. 사실 문제는 과일이 아닙니다. 언제 먹느냐, 그리고 얼마나 먹느냐입니다. 그 어르신께 여쭤봤습니다.
사과 언제 드셨어요? 저녁밥 먹고 바로요. 그 말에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건 사과 때문이 아니에요. 타이밍 때문이에요. 식후 바로 과일을 먹으면 이미 식사로 오른 혈당에 당이 더 얹혀집니다. 사과가 문제라기보다 순서와 시간이 문제였던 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조언드렸습니다. 식사 후 2시간 뒤 반 개만 천천히 드세요. 껍질째요. 일주일 뒤 그분이 다시 오셔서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박사님, 이번엔 혈당이 안 올랐어요. 이젠 사과가 무섭지 않아요. 목소리에 안도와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당뇨는 단맛을 끊는 병이 아니라 속도와 양을 조절하는 병이에요. 이 원리를 모르면 평생 겁에 질려 잘못된 식습관을 반복하게 됩니다. 과일 끊고 고기 끊고 결국 먹을 게 없어서 영양실조까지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과일을 완전히 끊으면 안 되는지, 그리고 어떤 과일이 혈당을 지켜주는지 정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과일 섭취 타이밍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혈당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당뇨를 악화시키는 과일과 오히려 도와주는 과일을 하나씩 비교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혈당과 직접 연결되는 과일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릴 과일은 수박입니다. 여름철이면 누구나 좋아하는 시원한 수박이죠. 그런데 이 수박, 당뇨가 있으신 분들에겐 조심해야 할 과일이에요. 왜냐하면 수박에는 포도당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단맛은 시원하지만 포도당 함량이 높아서 혈당 상승이 빠릅니다. 한국영양학회 자료에 따르면 수박의 당화지수는 75 이상이에요. 당화지수가 70을 넘으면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음식으로 분류됩니다.
그러니까 수박은 먹자마자 혈당이 확 올라가는 거죠. 제가 만난 김성철 68세님은 여름마다 수박을 냉장고에 넣고 자주 드셨어요. 시원하고 달콤해서 식사 후에도 드시고 간식으로도 드시고요. 그런데 어느 날 혈당을 재보니 200이 넘게 나온 거예요. 깜짝 놀라서 제게 오셨죠. 여쭤보니 하루에 수박을 서너 조각씩 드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수박은 한 조각, 그것도 작은 그릇 기준으로 한 조각만 드세요. 그리고 식사 후가 아니라 식사 사이, 그러니까 식간에만 드시라고요. 일주일 뒤 다시 오셨을 때 혈당이 많이 안정돼 있었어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식후 즉시 수박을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한다는 겁니다. 이미 밥으로 혈당이 올라간 상태에서 당이 많은 수박까지 더해지면 혈당이 폭등하는 거죠. 혹시 여러분도 여름철 수박 자주 드시나요? 그렇다면 양과 타이밍을 꼭 조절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포도입니다. 포도는 수박과는 조금 다릅니다. 포도에는 과당이 많이 들어있어요. 과당은 포도당과 달리 혈당을 천천히 올립니다. 그래서 비교적 안전한 편이에요. 미국 당뇨학회 자료를 보면 포도의 당화지수는 45에서 55 정도로 낮은 편입니다. 50 이하면 저당화지수 음식으로 분류되고요. 55 정도면 중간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포도는 당뇨가 있어도 적정량만 지키면 괜찮은 과일입니다. 최명호 74세님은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박사님, 저는 과자를 끊을 수가 없어요. 달달한 게 자꾸 생각나요. 그래서 제가 제안했습니다. 과자 대신 포도 한 줌 드세요. 하루에 8알에서 10알 정도면 됩니다. 그리고 껍질째 드시면 식이섬유도 함께 섭취할 수 있어서 더 좋아요. 한 달 뒤 그분이 다시 오셨을 때 혈당 변동이 많이 줄었더라고요. 과자를 포도로 바꾸니까 단맛도 채우고 혈당도 안정된 거예요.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포도를 주스로 만들어 드시면 안 돼요. 주스로 만들면 섬유소가 사라지고 당이 빠르게 흡수됩니다. 여러분은 포도 주스와 생포도 어느 쪽을 더 자주 드시나요? 만약 주스로 드신다면 오늘부터는 생포도로 바꿔보세요. 똑같은 포도인데 형태만 바꿔도 혈당 반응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세 번째는 단감입니다. 가을이면 단감 많이 드시죠? 단감은 이름처럼 단맛이 강한 과일이에요. 그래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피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단감도 포도처럼 과당 비율이 높아서 혈당 상승이 완만해요. 농촌진흥청 데이터를 보면 단감의 당화지수는 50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적당히 먹으면 크게 문제가 안 되는 거죠. 박경자 66세님은 단감을 주 2회 정도 드셨어요. 한 번에 반 개씩만요. 그리고 식후 2시간 이후에 드셨습니다. 그렇게 드시니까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됐어요. 단감의 단맛을 즐기면서도 혈당 관리가 가능했던 거죠. 여기서 주의할 점은 단감의 익은 정도입니다. 너무 익은 단감은 당화지수가 올라가요. 물렁물렁하게 익은 단감보다는 아삭아삭한 상태의 단감이 혈당에 더 좋습니다. 가을철 단감, 여러분은 언제 드시는 게 가장 많으신가요? 식후 바로 드시나요? 아니면 따로 시간을 두고 드시나요? 네 번째는 사과입니다. 사과는 정말 좋은 과일이에요. 포도당과 과당이 적절히 섞여 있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사과 하나씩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당뇨가 있어도 사과는 괜찮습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 연구를 보면 사과를 꾸준히 먹은 그룹의 당화혈색소가 0.3 정도 낮게 나타났어요. 당화혈색소가 0.3 낮아지면 합병증 위험이 상당히 줄어듭니다. 그만큼 사과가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된다는 거죠. 이지연 69세님은 하루에 작은 사과 한 개씩 드셨어요. 그것도 껍질째요. 처음엔 혈당이 걱정되셨대요. 그런데 2주 정도 지나니까 변비도 개선되고 혈당도 안정되더라고요. 사과의 식이섬유가 장 건강도 돕고 혈당도 천천히 올라가게 한 거예요. 사과 드실 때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어요. 바로 껍질째 천천히 씹어 드시는 겁니다. 껍질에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거든요. 껍질을 벗기면 그 효과가 반으로 줄어들어요. 사과 드실 때 껍질은 벗기시나요? 오늘부터는 꼭 껍질째 드세요. 다섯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의외로 당뇨에 좋은 과일이에요. 많은 분들이 바나나는 당이 많아서 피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바나나에는 저항성 전분이라는 게 들어있어요. 이게 혈당을 천천히 올려줍니다. 일본 당대사 연구소에서 연구한 결과를 보면 덜 익은 바나나를 먹었을 때 혈당 반응이 30% 정도 완화됐대요. 그러니까 바나나를 먹되 살짝 덜 익은 바나나를 먹으면 더 좋다는 겁니다. 김성자 70세님은 하루에 바나나 한 개씩 드셨어요. 아침 식사 후 2시간 뒤쯤에요. 그렇게 드시니까 포만감도 생기고 혈당도 안정되더라고요. 바나나는 포만감이 오래가서 간식으로 딱 좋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건 바나나의 익은 정도예요. 너무 익어서 까맣게 반점이 생긴 바나나는 당도가 높아집니다.
그래서 바나나를 고르실 때는 살짝 초록빛이 도는 바나나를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바나나 고를 때 익은 걸 선택하시나요? 초록빛 도는 걸 선택하시나요? 이제부터는 덜 익은 바나나를 골라보세요. 여섯 번째, 이건 과일은 아니지만 꼭 말씀드려야 할 게 있어요. 바로 과일 주스입니다. 과일 주스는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아무리 좋은 과일도 주스로 만들면 독이 됩니다. 과일을 주스로 만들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섬유소가 사라져요. 섬유소가 없으면 당이 빠르게 흡수됩니다. 사과를 그냥 먹으면 천천히 소화되는데 사과 주스로 만들면 마시자마자 혈당이 확 올라가는 거죠. 하버드 대학교 연구를 보면 과일 주스를 마신 그룹의 당뇨 발생 위험이 21% 증가했대요. 같은 과일을 먹어도 주스로 마시면 당뇨 위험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그만큼 주스가 위험한 거예요. 유정남 73세님은 매일 아침 과일 주스를 드셨어요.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셔서요. 그런데 혈당이 계속 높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과일 주스를 끊으라고 말씀드렸어요. 반신반의 하셨지만 실천하셨고 2주 만에 혈당이 안정됐습니다. 과일은 반드시 생과일 그대로 드세요. 주스 형태는 혈당 폭등의 지름길입니다. 과일을 주스로 만들어 드시는 습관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당장 끊으세요. 그냥 통째로 씹어 먹는 게 100배 낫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알 수 있어요. 당뇨에 괜찮은 과일은 단맛으로 구분되는 게 아니라 혈당 반응 속도로 구분된다는 걸요. 수박처럼 포도당이 많은 과일은 조심해야 하고 포도나 단감이나 사과처럼 과당이 많거나 식이섬유가 풍부한 과일은 괜찮습니다. 바나나는 덜 익은 상태로 먹으면 더 좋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과일 자체보다 형태예요. 주스로 만들면 아무리 좋은 과일도 혈당을 폭등시킵니다. 이제는 어떤 과일을 언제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단순히 이 과일이 좋다가 아닙니다. 당뇨가 있으시다면 어떻게 먹느냐가 전부입니다. 이 네 가지만 지키셔도 과일을 끊지 않고도 혈당 관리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식사와 과일은 반드시 시간을 두라는 겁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식사 후 바로 과일을 먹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미 오른 혈당 위에 당이 한 번 더 쌓입니다. 밥 한 공기 먹고 혈당이 130 정도 올랐다고 칩시다. 거기에 과일을 바로 먹으면 150, 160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식후 30분에서 1시간 내에 과일을 먹는 건 혈당 급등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식사 후 입가심으로 과일을 드시는데 그게 가장 위험한 습관이에요. 그러니까 식사 후 최소 2시간은 지나야 해요. 2시간 지나면 식사로 올랐던 혈당이 어느 정도 내려갑니다. 그때 공복감이 살짝 올 때 과일을 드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혈당 반응이 훨씬 완만해집니다. 과일의 당이 천천히 흡수되면서 혈당이 급등하지 않아요. 이게 바로 타이밍의 힘입니다. 여러분은 과일을 식사 후에 바로 드시나요? 아니면 따로 드시나요? 만약 식후 바로 드신다면 오늘부터 습관을 바꿔보세요. 2시간만 기다리면 됩니다. 두 번째는 양보다 꾸준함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과일에 좋은 영양소도 적정량일 때만 효과가 있어요. 하루 권장량을 넘으면 아무리 좋은 과일도 혈당을 자극합니다. 그러니까 한꺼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조금씩 꾸준히 먹는 게 훨씬 낫습니다. 사과는 하루에 반 개면 충분해요. 큰 사과 기준으로 반 개요. 바나나는 한 개, 포도는 한 줌 정도면 됩니다. 이 정도 양은 혈당에 큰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도 비타민과 식이섬유를 충분히 채워줍니다. 과일을 많이 먹는다고 건강해지는 게 아니에요. 적정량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합니다. 어떤 분들은 과일이 좋다고 해서 하루에 사과 한 개, 바나나 한 개, 포도 한 송이 이렇게 드세요. 그럼 당연히 혈당이 올라갑니다. 과일도 결국 탄수화물이거든요. 총량을 조절해야 해요. 하루에 과일은 한두 종류, 그것도 정해진 양만큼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 과일 한번 드실 때 어느 정도 드시나요? 생각보다 많이 드시는 건 아닌가요? 오늘부터는 양을 절반으로 줄여보세요. 그래도 충분히 달콤함을 느낄 수 있고 혈당도 안정됩니다. 세 번째는 덜 익은 상태로 껍질째 천천히 드시라는 겁니다. 이것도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덜 익은 과일에는 저항성 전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저항성 전분은 소화가 천천히 돼서 당 흡수가 느립니다. 그래서 혈당이 급등하지 않아요. 반대로 너무 익은 과일은 당도가 높아집니다. 바나나를 예로 들면 노랗게 익은 바나나보다 끝이 약간 초록빛인 바나나가 혈당에 더 좋아요. 단감도 물렁물렁하게 익은 것보다 아삭한 게 낫고요. 사과도 너무 무른 것보다 단단한 게 좋습니다. 그리고 껍질째 드시는 게 중요해요. 과일 껍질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거든요. 사과 껍질, 포도 껍질 모두 그냥 드시면 됩니다. 껍질을 벗기면 식이섬유가 절반 이상 사라져요. 그럼 당이 빠르게 흡수되면서 혈당이 올라갑니다. 또 한 가지, 천천히 씹어 드세요. 빨리 먹으면 포만감이 안 오고 혈당도 빨리 올라요. 천천히 씹으면 위에서 신호가 가서 이제 그만 먹어야겠다는 포만감을 줍니다.
그래서 과식도 막을 수 있어요. 바나나 고르실 때 어떤 색깔을 더 선호하시나요? 노란색? 그렇다면 오늘부터는 약간 초록빛 도는 바나나를 골라보세요. 처음엔 맛이 좀 덜 달 수 있는데 익숙해지면 오히려 그게 더 좋습니다. 혈당도 안정되고 포만감도 오래 가요. 네 번째, 이건 정말 강조하고 싶은 내용인데요. 과일 주스는 무조건 피하고 통째로 드시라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중요해서 다시 강조합니다. 주스로 만들면 섬유소가 완전히 사라져요. 섬유소가 없으면 당이 빠르게 흡수됩니다. 사과를 갈아서 주스로 만들면 어떻게 되냐면 사과의 당이 액체 형태로 바뀌면서 마시자마자 혈당이 확 올라가요. 주스 한 컵 마시는 건 밥 한 공기 먹는 것과 비슷한 혈당 반응을 보입니다. 그만큼 위험한 거예요. 어떤 분들은 건강 주스라고 해서 과일에 야채까지 넣어서 갈아 드세요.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야채를 넣어도 주스 형태면 당이 빠르게 흡수됩니다. 차라리 과일과 야채를 따로따로 씹어 먹는 게 100배 낫습니다. 사과든 포도든 바나나든 통과일 그대로 껍질째 씹어 드세요. 씹는 동안 위에서 신호가 가서 포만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과식도 막을 수 있고 혈당도 천천히 올라요. 이게 자연이 준 선물이에요. 과일을 주스로 드시는 습관 혹시 아직 남아 있으신가요? 제가 만난 한 분은 아침마다 과일 주스 한 잔씩 드셨어요. 사과, 당근, 샐러리 넣어서 갈아서요. 그런데 공복 혈당이 계속 높게 나왔어요. 그래서 주스를 끊고 사과 반 개만 그냥 드시라고 했어요. 2주 만에 공복 혈당이 20 떨어졌습니다. 똑같은 사과인데 형태만 바꿨을 뿐인데 결과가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이 네 가지만 지켜도 혈당은 놀랍도록 달라집니다. 과일을 무조건 피할 필요 없어요. 중요한 건 타이밍, 양, 숙성도, 형태 이 네 가지입니다. 식사 후 2시간 뒤에 적정량만 덜 익은 상태로 통째로 드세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당뇨가 있어도 과일을 즐길 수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원리를 알면 충분히 가능해요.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 원칙만 지키시면 과일을 먹으면서도 혈당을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무리로 오늘 내용 전체를 정리하면서 꼭 실천하셔야 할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드리겠습니다. 당뇨가 있다고 해서 과일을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달다고 무조건 나쁜 건 아니에요. 중요한 건 어떤 당이 들어있느냐, 그리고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포도당이 많은 수박은 주의하셔야 해요. 당화지수가 75 이상으로 높아서 혈당을 빠르게 올립니다. 먹더라도 한 조각만 식간에만 드세요. 반면에 과당이 많은 포도, 단감, 사과는 괜찮습니다. 과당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거든요. 적정량만 지키면 충분히 안전해요. 바나나는 하루 한 개, 그것도 덜 익은 상태로 드시면 됩니다. 저항성 전분이 많아서 혈당 반응이 완만하거든요. 끝이 약간 초록빛 도는 바나나를 선택하세요. 너무 노랗게 익은 건 당도가 높아집니다. 과일은 식간에 드세요. 식사 후 바로 먹으면 혈당이 급등합니다. 식후 최소 2시간은 기다렸다가 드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주스는 절대 피하세요. 주스로 만들면 섬유소가 사라지면서 당이 빠르게 흡수됩니다. 과일은 반드시 통째로 껍질째 드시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어요. 과일만큼 중요한 게 바로 식후 걷기입니다. 식사 후 30분 걷기가 가장 확실한 혈당 조절법이에요. 밥 먹고 소파에 앉아 계시면 혈당이 그대로 쌓입니다. 하지만 30분만 가볍게 걸으면 근육이 당을 소비하면서 혈당이 내려가요. 많은 분들이 과일 걱정하시는데 사실 과일보다 더 중요한 게 식후 활동입니다. 식사 후 30분 동안 집안을 천천히 걷거나 설거지를 하거나 가벼운 집안일을 하세요. 그것만으로도 혈당이 20에서 30 정도 떨어집니다. 제가 만난 한 분은 식후에 항상 소파에 앉아 TV를 보셨어요. 그러다 보니 혈당이 계속 높게 나왔죠. 그래서 식후 30분 걷기를 권했습니다. 처음엔 귀찮아 하셨는데 일주일 정도 하시니까 혈당이 눈에 띄게 안정되더라고요. 지금은 매일 실천하고 계세요. 당뇨를 무조건 참는 병으로 만들지 마세요. 올바른 원리를 알면 먹으면서도 지킬 수 있는 병입니다. 과일도 드시고 식후 걷기도 하시고 그렇게 생활 속에서 작은 습관만 바꾸면 충분히 관리 가능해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 딱 일주일만 실천해 보세요. 많은 분들이 그 짧은 기간 안에 혈당 변화를 직접 체감하셨습니다. 과일을 식간에 적정량만 드시고 식후 30분 걷기 하시고 주스 대신 통과일로 드시고 이것만 해도 달라지실 거예요. 잘못 관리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과일을 완전히 끊으면 비타민 결핍으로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식이섬유가 부족해서 변비가 생기고 혈관 탄력도 떨어져요. 장기적으로는 혈관이 더 빨리 망가집니다. 당장의 혈당은 안정될지 몰라도 몸 전체가 무너지는 거예요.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과일을 적절히 먹으면 혈당도 안정되고 영양도 채울 수 있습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이 보충되면서 피로가 줄고 면역력도 올라가요. 식이섬유 덕분에 장 건강도 좋아지고 변비도 개선됩니다. 혈관도 건강해지고요. 이게 바로 올바른 당뇨 관리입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를 말씀드리면 과일 먹는 시간을 바꾸세요. 식후 바로가 아니라 식후 2시간 뒤로요. 이것 하나만 바꿔도 혈당이 달라집니다. 정말이에요. 타이밍만 바꿔도 같은 과일이 독이 되기도 하고 약이 되기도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식사 순서 하나만 바꿔도 혈당이 안정되는 비밀을 알려드릴 겁니다. 밥, 반찬, 국 먹는 순서만 바꿔도 혈당이 20에서 30 차이 나거든요. 이건 정말 놀라운 비밀이에요. 다음 영상도 꼭 봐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가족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공유하셨다면 댓글에 숫자 1 남겨주세요. 그 한 줄이 누군가의 건강한 노후를 지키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